안녕하세요. 가나유학 이장철 원장입니다. 오늘은 영어 회화를 어떻게 하면 잘 배울 수 있을까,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좋은 조언을 할까 합니다. 저도 캐나다를 가기 전에, 유학을 하기 전에는 한국에서 영어를 거의 못했던 사람인데요. 그러면 우리가 왜 한국에서 영어를 배울 수가 없었을까를 생각해 보게 되었었습니다. 문제는 뭐였냐면 우리가 어, 영어 회화를 한다고 했을 때에는 문장을 먼저 떠올려야 되는데 우리는 문법식으로 교육을 받다 보니 영어 회화가 아니라 문법을 먼저 떠올리게 됐던 거죠. 예를 들면 어, 실례지만 이 근처에 맥도날드가 어디 있을까요? 했을 때 우리는 당황하게 되죠. 그러나 영어로는 Excuse me, do you know where McDonald's around here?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문장이 나오지 않고 문법이 먼저 떠오르게 됐던 것, 그것이 바로 우리 대한민국 교육 시스템이 시험 위주로 돼 있었기 때문에, 문법 위주로 돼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해 드릴 것은 무엇이냐면 결국에는 문장을 통으로 받아들여야 된다. 문장을 통으로 익히는 것이 일단 일 번이다. 그래서 영어를 문법과 또 어떤 그 외우기가 아니라 내가 영어 문장을 어느 어떤 문장을 하나 배웠으면 그것을 그냥 사용하는 겁니다. Excuse me, where's McDonald's? Excuse me, do you know where McDonald's around here? 이렇게 그냥 받아들인 다음에 이 안에서 모르는 문법이 있을 때 문법 책에 가서 문법 사전의 형식으로 찾아보는 형식을 취해야 합니다. 이렇게 해서 회화를 늘려가고 다이렉트로 그냥 어떤 어, 문장이 떠오를 때 영어가 동시에 나와야 되는데 그것이 안 됐던 거죠. 결국에는 이렇게 문장을 어, 익히는 방법을 먼저 생각을 해야 되고요. 그러려면 일단 영화를 보든 드라마를 보든 책을 사서 구입을 하든 회화에 대한 정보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요새는 서점에 책들이 워낙에 잘 돼 있어서 제일 좋은 제가 드릴 수 있는 팁은 회화책을 일단 먼저 구입하는 겁니다. 저는 영어를 한마디도 못합니다. 그런 분들 특히 좋습니다. 저도 유학 가기 전에 그랬고요. 회, 어, 서점에 가면 책을 하나 회화책을 구입할 수 있는데 그럼 그 회화책에는 상황별로 정리가 되어 있는 책들이 있습니다. 뭐 화장실에서, 뭐 관공서에서, 병원에서, 마트에서 이렇게 되어 있는 책들이 있는데 그거를 무작정 따라 익히는 겁니다. 어, 따라서 읽고 따라 익히고, 이 방법이 제일 먼저 중요한 순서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다 보면 뭐가 제일 중요한 걸 느끼냐면 내가 과연 이 문장을 맞게 읽고 있는가, 발음을 생각해야 됩니다. 자, 이제 중요한 건데 영어 회화에서 또 뭐 어떤 언어든지 제일 중요한 건 발음입니다. 내가 어떻게 발음하느냐에 따라서 친구가 달라지고요. 내가 어떻게 발음하느냐에 따라서 취업이 되고 안 되고 대학 졸업도 이 발음에 달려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발음을 우리가 왜 발음이 지금 안 좋은 민족 중에 들어가냐면 우리나라는 그 문제가 무엇이냐? 외래어 때문에 그렇습니다. 외래어. 여러분 레시피라는 단어 들어보셨죠? 레시피. 한국에서 요새 먹방이 너무 유행이라 레시피란 말이 너무 흔하게 자막이 나오는데 그게 문제입니다. 레시피라고 외국인한테 물어볼 때 이거를 이해할 수 있을까? 몇 프로 이해할 수 있을까요? 정답은 빵 프로입니다. 전혀 이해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영어로는 레시피 이렇게 발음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레시피 하면 L 발음이거든요. 근데 레시피 이렇게, 레시피가 아니라 레시피 이렇게 발음해야 외국인한테는 맞는 발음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가 외국인이 알아들을 수 없는, 미국 사람들, 어, 캐나다 사람들이 알아들을 수 없는 영어를 우리나라에서 쓰고 있는 겁니다. 그게 외래어고요. 그게 어려서부터 익혀지니까 우리가 발음을 제대로 할 수 없는 민족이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아디다스가 있다고 쳐볼게요. 영어로 발음한다면 아디다스 이렇게 발음해야 됩니다. 예. 만약에 일본이 있다 그러면 재팬인데 재팬 이렇게 발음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런 거에 관심이 없이 그냥 우리는 문법 위주로, 그리고 시험 위주로, 그리고 그냥 내가 어떤 말을 길게 한다는 것 위주로만 영어를 준비해 왔습니다. 자, 오늘부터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영어는 제일 좋은 학습법은 일단 내 입에서 소리가 나는 훈련을 매일 해야 됩니다. 소리가 나는 훈련을 매일 해야 되는데, 그래서 그 소리가 나는 훈련을 통해서 내 발음을 교정해 가야 하는 거죠. 이것을 언제까지 해야 되느냐? 오늘 저, 제 방송을 들으시는 이 순간부터 죽을 때까지 해야 됩니다. 우리가 영어가 second language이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 까먹거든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렇게 소리내서 하는 훈련을 하는 사람들이 나중에 보면 영어를 잘하는 사람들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소리내는 훈련을 어떻게 할까? 제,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릴 건 아무것도 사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냥 사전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뭐 네이버 사전, 다음 사전, 뭐 여러 가지 사전들이 있는데 제가 여러 개를 다 들어본 바 지금 그래도 그냥 네이티브의 비슷한 발음은 네이버가 구십 퍼센트 이상 비슷해졌습니다. 예전에 전자사전들은 발음이 굉장히 안 좋았었는데 지금은 기계음이었는데 지금은 마치 네이티브 사람이 들어가서 있는 것처럼 그런 발음을 통해서 네이버를 통해서 발음을 연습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느냐? 길거리를 가다가 영어가 나오면 한번 소리내서 한번 읽어보는 겁니다. 만약에 어떤 영어가 로스앤젤레스라는 영어가 있으면 로스앤젤레스 그냥 속으로만 읽지 겉으로 소리내서 읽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근데 그거를 로스앤젤레스 읽은 다음에 네이버 사전에 가서 발음을 누르면 어, 참고로 저 네이버랑 아무 상관이 없는 사람이에요. 네이버 선전하는 게 아니니까 오해하시면 안 되고요. 여러분의 회화에 도움이 되기 위해서 발음을 눌러보고 그 다음에 아, 내가 잘못했구나 그러면서 발음과 특별히 강세, 강세를 교정해야 됩니다. 아디다스, Complain이라는 단어가 있다고 치면 우리나라는 무조건 complain이라고 하잖아요. 왜? 외래어 때문에 이렇게 되었는데 강세는 complain, complain 이렇게 읽어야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하나하나 단어를 교정해 나가는 방법을 하루 종일 만약에 내가 할 수 있는 공간이 있다면 해보는 겁니다. 그러면 카페도 내가 영어 학습의 공간이 될 수 있고 길거리가 제일 좋습니다. 만약에 내가 옷을 사러 갔을 때 Polo Ralph Lauren 이렇게 발음했을 때 이게 과연 내가 한국 사람이 발음할 수 있는 발음이냐? 전혀 할 수가 없거든요. 훈련이 안 돼 있고 머릿속에 준비도 안 돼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알려드릴 수 있는 팁 중에 제일 중요한 것, 첫째, 사전을 활용한다. 그리고 둘째, 큰 소리로 따라 읽기를 한다. 이게 여러분의 발음 좋아지는 제일 좋은 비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 사전을 활용해서 어, 또 핸드폰을 활용해서 소리내서 읽어보고 발음을 점검하고, 소리내서 읽어보고 발음을 점검하고, 특별히 강세에 유의할 것, 강세에 유의할 것, 이게 기억하셔야 됩니다. 몇 가지 단어를 오늘 한번 연습해보고 마치겠는데요. 아까 얘기했던 어, 아디다스, 이거 정말 한국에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몇십 년 넘게 해봤지만 이걸 그대로 발음한 사람 아무도 없었습니다. 우리는 아디다스인데 영어로는 아디다스. 자, 그 다음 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은 코리아인데 영어로, 영어로는 Korea, Korea 이렇게 발음해야 맞습니다. 브라질도 Brazil, Brazil. 제일 획기적인 것 중에 레오나르드가 있습니다. 레오나르드. 레오나르드는 정말 놀랍게도 영어 발음은 Leonard, Leonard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뭐 파고다 아카데미, 뭐 그리고 academic한 영어 수업을 한다 할 때도 파고다 아카데미, academic courses, 파고다 아카데미, academic courses 이렇게 발음을 연습하신 다음에 이 발음, 이 단어들로 문장을 만들어야 Do you know where McDonald's around here? 이렇게 영어적인 액센트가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날게요. 감사합니다.